자, 또 삼겹살 투어 할 때 됐지. 철판이라서 큰 기대는 안 하는데. 자, 오늘의 타겟 금돈. 역시 철판이지. 와, 여기 분위기가 삼겹살집 같지가 않아. 여기 무료찌개는 없나봐. 자, 후까시 한번 잡자. 자, 이거 삼겹살 4개. 자, 삼겹살 싱싱하지. 오, 뒤집은 타이밍 좋아. 자, 세로 굽기. 11, 12, 13. 자, 토마토랑 야채까지.
곁들여 드시면 더 맛있거든요.
자, 한번 가볼게. 자, 감태 한번 가보자. 더럽게 맛있어. 자, 이거 지금 트러플 오일이랑 치즈 올린 거. 자, 2차식이. 그리고 와, 이 집 이거 신개념 고깃집이야. 얘는 또 시소래. 와. 자, 와사비랑 한번 가보자. 와, 이 집이 고기가 진짜 좋아. 정말 맛있어. 내가 이 철판 되게 무시하는 인간인데, 와, 웬만한 이 석쇠 직화 잽도 안 돼. 정말 맛있어. 자, 시소랑 같이 한번 가보자. 제대로야, 제대로. 하나에 한 1,400원 정도 하는 거야, 지금. 끝돈에 2,422원에 비하면, 어우, 훨씬 좋지. 자, 총 31점으로 계산해도 이거 하나에 1,800원 정도, 40점으로 계산하면 1,400원 정도. 자, 삼겹 둘 추가. 자, 28,000원짜리 삼겹살 2개. 총 20조각 개당 1,400원 정도. 공깃밥은 좀 애매하네. 와, 사람 진짜 많. 기존의 삼겹살 집들하고는 차원이 달라. 급이 틀려. 대단해 아주. 와, 사람 진짜 많다. 장난 아니다. 자, 먹고 나왔는데 금돈을 먹지 않은 자 삼겹살을 논하지 말라.